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상 보면은요, 신고가 근처에 있습니다. 급등해서 신고가 돌파했다가 눌림자리거든요. 눌림에서 반등을 주목을 해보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거예요. 자, 배경을 좀 말씀드리면 왜 3빌리언이냐? 지금 미국에서 헬스테크 투자법이 발의가 됐어요. 이게 뭐냐? AI 기반 의료 기업들에게 건강보험을 적용해주는 법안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FDA 승인을 받은 AI 의료기기라면 이제부터는 보험 수가 코드가 부여가 돼서 실제로 요 보험 적용이 가능해진다. 이게 시장에서 갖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그동안에는 AI 진단 장비가 있어도 보험이 안 되니까 비싸잖아요. 병원 도입이 쉽지 않았거든요. 근데 헬스테크 투자법 때문에 미국 내에서 AI 헬스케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됐다. 이런 흐름 속에서 글로벌 1등 AI 기업이 템퍼스 AI라는 회사거든요. 템퍼스 AI는 미국의 헬스케어 AI 시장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종목인데 이 종목도 최근 주가가 눌렸다가 신고가를 향해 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의미하는 바는 글로벌 자금이 어디로? AI 의료 쪽으로 돌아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AI 의료 쪽 주목해야 되는 종목 뭐다? 바로 3빌리언이다 라는 거거든요. 쓰리빌리언. 그래서 이 기업은 AI를 활용한 유전자 정보 분석 전문 기업이고요. 희귀질환, 그러니까 이름조차 알지 못하는 희귀질환 환자들 있잖아요. 근데 병을 몰라서 치료를 못 받거든요. 그래서 희귀질환 환자가 어떤 병인지 유전자 변이를 빠르게 진단하고 어떤 병인지 체크한 다음에 치료 방향까지 제시하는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 그래서 희귀질환 환자들이 병명, 진단을 못 받아가지고 약도 못 쓰고 어떻게 이 치료를 못 받았거든요, 그동안. 근데 이거를 3빌리언의 유전자 변이 정보를 분석하면서 빠르게 병명을 알 수가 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게 이제 국내 환자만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마크로젠과 MOU 체결하면서 일본도 진출했고요. 그 다음 미국의 소마젠과도 협력하면서 글로벌 시장 확장을 추진 중이다. 거기에 미국 시장 본격화해서 현지 법인도 설립을 했다. AI 진단 기술을 무기로 한 글로벌 유전자 분석하는 플랫폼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빌리언의 실적도 주목할 만하거든요. 올해 상반기 매출이 전년 대비 무려 107%나 성장을 했고요.
의료 AI 중소형주 중에서는 드물게 흑자 전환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AI 의료기업 중에서 루닛, 뷰노처럼 상징적인 기업들도 있지만 이 쓰리빌리언처럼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기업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술력뿐만 아니라 매출로 입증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쓰리빌리언은 7,000개 이상의 희귀질환을 진단하는 유전자 검사 서비스 제공하고 있고, 그래서 쓰리빌리언 환자 검체를 통해 유전체 정보를 생산한 다음에 AI 진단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결과를 병원에 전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상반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07% 성장. 그렇죠? 그래서 연간 매출 목표도 달성하고 흑자 전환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상반기 동안 임상 검증 연구 논문 발표 있었고 글로벌 최고 수준의 AI 희귀질환 유전진단 기술력이 전 세계 의료진의 신뢰를 확보했다. 더 많은 병원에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70여 개국에서 신규 의료진 고객이 지속 확대되고 있고 검사 주문량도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회사가 누구다? 쓰리빌리언이다. 거기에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법인 세웠어요. 보험수가 적용을 통한 매출 공략을 위해서, 그쵸? 그래서 미국 시장 진출의 전초기지를 위해서 미국의 법인도 세웠다. 보험이 적용되면 자연스럽게 환자 수요가 늘어나서 업체의 매출이 늘 수가 있다. 그래서 보험 청구를 위한 코드가 확보된 상황이라 본격적으로 미국 내 영업에 나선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희귀질환 진단, 단순히 진단만 하는 게 아니라 치료까지 연결하는 AI 기반 의료 플랫폼으로 앞으로 실적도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시장 공략한다라는 거고요. 미국 시장 진출 본격화한다. 그리고 헬스케어, 미국 투자법까지 미국에서 발의가 됐기 때문에 AI 헬스케어, AI 진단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 그 대표적인 수혜주가 누가 된다? 쓰리빌리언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AI 유전체 진단 글로벌 진출했고 실적 성장하고 있고 기술 경쟁력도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주봉상 봤지만 전고점 근처에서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 충분히 돌파가 나와서 신고가로 계속해서 갈 수 있는 종목 쓰리빌리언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 8,900원인데요. 1차 목표가 단기적으로 1만원 돌파 충분히 나올 거다라고 판단하고요. 자, 2차 목표가 12,000원까지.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10,000원 돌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 쓰리빌리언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텔레그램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장 시작하기 전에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매일마다 종목 하나씩 찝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유일 에너테크라는 종목 드렸잖아요. 이 종목 어떻게 됐어요? 자, 유일 에너테크 오늘 9%에서 시작해서 27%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빠르게 우리가 수익을 냈다라는 거. 자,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어떤 종목? 세비캠이라는 종목. 이 종목 오늘도 올랐는데 2%에서 13% 급등, 다음날 오늘도 급등이 나왔다. 이런 종목 매일마다 장 시작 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목요일에는요. 마찬가지로 이수화학이라는 종목 NXT 시간 장 시작 전에 드려서 자, 23일 요때죠. 3%에서 상한가까지 다음 날에도 거의 상한가에 준하는 급등이 나왔다. 요런 종목 매일마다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장 시작 전에 체크하셔서 따라서 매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익 내고 시작하면 분명히 여유가 생기거든요. 22일에는 어떤 종목? CP시스템. 자, 요 종목 오늘도 급등이 나왔는데 22일 요때죠. 9%에서 16%까지 이렇게 올랐다라는 거예요. 그죠? 8시 57분에 드렸고 21일에는 SJG 세종 계속해서 수익을 냈거든요. 자, 21일 요날입니다. 10%에서 22%까지. 그 다음에 휴림로봇 20일에 추천을 드렸죠. 자, 휴림로봇 20일 요때요. 3%에서 29% 다음 날에도 급등하는 모습. 요런 종목 매일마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텔레그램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 010-2940-3278번으로요. 숫자 1 한 글자 적어가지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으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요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매일마다 이렇게 뭐 세빅, 유니온, 한미반도체, 한국 PIM, 에머리치, G2G바이오, 일동제약 계속해서 드려가지고 수익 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볼 테니까 잘 체크하시면 계속해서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텔레그램 요거 잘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문자로도 이렇게 동일하게 원픽 종목 여러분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마다 one pick 종목 동일하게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나는 문자로 one pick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장 시작 전에 체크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문자로 동일한 번호로 참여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마다 이렇게 문자로도 동일한 종목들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잘 체크하시면 여러분들 분명히 도움되시리라 판단합니다. 문자든 one pick 텔레그램이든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좋은 종목들 장전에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잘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